아, 이 건물이 내 건물이야 라고 할 정도만한 평당 일억짜리 강남 이면도로 살래, 서울 외곽에 대로변을 살래. 세 번째는 현금이 한 오십억 정도 있다 라고 하면은 좀 보수적으로 봤을 때 뭐 한 칠십억에서 백억 정도 건물을 살 수가 있고, 뭐 공격적으로 봤을 때 한 이백억까지도 살 수가 있어요. 내 현금이 한 오십억 정도, 정도밖에 없다고 하더라도. 그러니까 이백억짜리 건물 샀으면 이제 그때는 번듯한, 아, 이 건물이 내 건물이야 라고 할 정도만한 건물이, 아, 그런 건 아니고요.
헬기 타고 오고? 이백억은 아니야.
<laughs>
이백억은 그 정도도 안 되는군요.
생각보다 이백억이라는 금액 자체가 아, 보통 사람이 봤을 때 상당히 큰데 어, 그렇게 크진 않아. 이 건물이 이백억이 넘어요. 샀을 때, 작년에 샀을 때.
아, 그래요?
예.
어...
근데 이 건물 뭐 헬기 타고 오고 그러나요?
이백억이 돈 가치가 그렇게 센 건 아니네요. 이 강남권에서는.
근데 뭐 지방을 가시더라도 뭐 외곽 쪽 가시더라도 그렇게 센 건 아니에요. 헬기 탈 정도는 아니에요. 현금 오십억 정도 갖고 있으면 백억에서 한 백오십억 선 정도의 건물을 살 수가 있는 거죠.
음.
근데 이때 고민을 하셔야 되는 게, 대로변으로 가면 이제 평수가 작아질 거 아니에요.
네네.
이면도로 가면 평수가 커질 거고, 대로변이 좀 더 많이 오르는 건 맞는데 생각을 해보세요. 만약에 대로변 갖고 내가 만약 백억인데 백 평을 살 수가 있어요. 평당 일억, 일억인 거죠. 근데 이면도로 갔더니 바로 이면도로인데 이백오십 평을 살 수가 있어요.
뭐 고민되네요. 이면도로는 활용도가 좀 떨어지고, 대로변이 평수가 작으니까 활용도가 좀 떨어지고.
그렇진 않아요.
방금 그랬잖아요, 방금.
대로변 가면 백 평짜리를 살 수가 있는데 활용도는 나쁘지 않죠.
예. 그 활용도 아니에요. 제가 봤을 때 면적의 활용.
예.
큰 거 필요한 사람들이 좀 오기 힘들다.
아, 그쵸. 근데 이제 백 평짜리라고 하더라도 좋은 위치니까 가격이 더 오를 수가 있는 거죠. 특히 강남 같은 경우는 어차피 건물 가격보다는 땅 가격이에요. 땅 가격. 그러니까 백 평짜리가 만약에 평당 천만 원 올랐다 그러면 일억 천이 됐다 라고 했을 때 백 평이니까 천만 원 오르면 한 십억 정도 오른 거죠. 백십억이 된 거고, 이면도로가 이백오십 평짜리인데 오백만 원 올랐다. 십이억 오천이 올라간 거죠.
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이면도로가 더 좋아 보이네.
아, 그렇죠. 대로변 살지 이면도로 살지는 거기에 상권을 보시고 뭐 상황을 보시고 사시는 게 좋죠. 그러니까 이면도로가 무조건 나쁘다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대로변이 무조건 좋다 하는 것도 아니에요. 저번에도 얘기해 드렸지만 어느 프로에 나가갖고 뭐 코너 건물 사라, 뭐 대로변을 사라, 역세권 주변 사라, 다 맞는 말이지만 상황에 따라서 거기보다 바로 옆에 있는 이면도로가 더 좋을 수도 있고 코너가 아닌 건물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코너 건물이 더 좋은 건 맞죠. 같은 가격이면 코너 건물이 좋죠. 근데 코너 건물이 보통 뭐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비싸요. 만약에 여기가 평당 일억이면 코너 건물은 평당 일억 천오백에서 일억 이천 정도 하는 거예요. 가격 차이가 나는 거죠. 이 도로에서는 코너 건물이 아닌 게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싸다라고 하면 그게 더 나을 수도 있는 거죠. 무조건적으로 코너 건물이 좋은 건 아니고,
일단은 대로변은 광고 효과가 좀 있네요.
뭐 광고 효과도 있죠.
네.
예. 대로변은 임대료도 더 비싸고 더 좋긴 하지만 그 상황에 따라서 분석을 좀 해야 된다는 거죠.
예를 들어서 한강뷰가 보이는 뭐 반포에 있는 어느 아파트가 최고가를 찍었어요. 근데 그 아파트는 한강이 안 보이는 아파트도 비싸요. 그러니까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가 더 비싸겠지만 안 보이는 아파트도 비싸요.
네네.
그게 같이 따라가는 거죠. 그러니까 만약 강남의 대로변도 좋겠지만 이면도로도 대로변 가격을 계속 쫓아가는 거죠.
안 보이는 게 더 비싸죠?
안 보이는 것도 비싸다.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 훨씬 더 비싸죠. 몇 억 더 비싸죠. 근데 안 보이는 아파트도 다른 아파트들 비해서 비싸요. 그러니까 빌딩을 고를 때 다 장점만 있는 것들을 보고 비싼 가격 주고 하는 것도 좋겠지만 다 양면성이 있다 보니까 다 따져봐야 되는 거죠.
근데 앞에가 비싸다고 해서 뒤에가 엄청 쌀 거라는 그런 게 아니네요.
같이 따라가는 거죠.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평당 일억짜리 강남 이면도로 살래, 아니면 서울 외곽에 평당 일억짜리 대로변을 살래 라고 할 때는 상황만 봤을 때는 강남 이면도로에 있는 평당 일억짜리가 낫죠.
네. 네네.
근데 또 상권 분석을 하고 어떻게 다 보다 보면은 뭐 이게 더 나을 수도 있고 저게 더 나을 수 있는 거고 어느 게 더 낫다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한 거죠, 솔직히. 근데 상황 봤을 때는 이면도로가 강남이, 왜냐면 강남이 올라 계속 올라가고 더 좋아지니까. 네, 이것도 번외의 얘기인데 강남은 계속 좋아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지하철도 신분당선도 마찬가지고 분당선도 강남을 다 지나치고 지티엑스도 강남 뭐 삼성역 연결되냐 안 되냐 얘기를 하고 도로도 마찬가지고 강남하고 다 연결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연결하게 되면 타당성이 나와요. 강남하고 연결이 안 되는 것들은 이제 타당성이 잘 안 나오는 거죠. 계속 좋아지고 있는 거죠, 강남이.
어쩔 수 없이 강남에서 사람을 빼내기 위한 모든 작업들인데 결국 이어지면 결국엔 교통 자체도 강남은 더 좋아지니까 계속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네요.
예전에 구 호선이 김포부터 이제 강남까지 연결하는 선이었어요. 음. 그때 김포에 있는 사람들이 어? 강남에 있는 사람들이 이쪽 와갖고 상권이 확대되는 거 아니야? 왜냐면은 급행 타고 가면은 강남에서 한 이십, 삼십 분이면은 옛날에 강서구청 쪽이 상권이 좋았거든요.
네.
상권이 활발해지는 거 아니야? 라고 했는데 개통을 하고 나서 강서에 있는 상권이 다 죽었어요. 왜냐면 예전에는 강남에서 술을 뭐 한 두세 번 먹으면 강서에서 한 시간 동안 걸려서 왔는데 우리 쪽에 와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해서 그쪽 강서 쪽에서도 먹고 그랬어요. 근데 지금은 급행 타면 이십, 삼십 분이면 가니까 강서에 있는 사람도 불만이 없는 거예요. 강서에 있는 상권도 옛날에 기존의 상권들이 좀 무너지고 역세권 주변으로는 이제 조금 상권이 살아났죠. 근데 기존의 상권이 다 무너졌어요. 지하철이 개통되면 개통될수록 상권 큰 데가 상권 작은 데를 흡수를 하는 거죠.
더 번화된 데 가서 먹게 되니까.
아, 그렇죠. 이것 때문일 수, 아닐 수도 있어요. 분당 정자동이 상당히 예전에 유명했어요. 그러니까 뭐 슈퍼카 타고 가고 그래서 카페 가고 뭐 커피 마시고 뭐 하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신분당선 개통하고 나서 다 죽었어요.
아, 네. 네네.
교통이 연결되면 연결, 내가 분당 정자에서 먹을 필요가 뭐가 있어? 뭐 지하철 타고 가갖고 어? 강남에서 먹으면 되는데 라고 해서 거기도 이제 상권이 많이 무너졌죠. 지하철이 연결되거나 교통이 다른 지역하고 같이 연결되면 연결될수록 강남이 계속 발전되니까 신도시에 있는 주거하고 상업하고는 또 다르긴 해요.
음. 그렇죠.
만약에 주거라고 하면 주거는 지하철에 연결되면 연결될수록 외곽으로 빠져갖고 집값이 높아져요. 강남하고 연결되면 거기서 이제 출퇴근하면서 내가 뭐 원래 한 시간 걸리던 거리 이십, 삼십 분 걸리니까 거기 주택 단지들이 인기들이 많아지는 거죠.
그렇죠. 음.
근데 이게 또 빌딩에 있는 상권하고는 또 달라요.
하긴 주거는 조금만 벗어나도 주거 환경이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하고 살기 좋으니까 어울리러 갈 땐 이제 강남은 너무
아, 그렇죠. 예. 내가 돈 만약에 십만 원 쓰, 쓰러 간다라고 하면 똑같은 십만 원이면 조금 더 좋은 데 가서 쓰려고 하는 거죠.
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강남이 가- 가운데 있어. 다 옆으로 이제 가지치기 돼 있고 친구들 여기 살고 여기 사는데 내가 여기로 안 가고 가운데서 모이게 되니까.
아, 그렇죠. 그러면 상권이 계속 확장이 되는 거죠.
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강남을 사야 되고 적어도 강남에서 축소를 시키는 게 더 맞는 거네요.
뭐 그럴 수는 있죠. 강남 상권하고 뭐 홍대 상권하고는 또 다 달라요.
분위기가 틀려. 예.
만약에 홍대 클럽 문화가 아무리 커진다고 하더라도 강남 사람이 홍대까지 가기는 솔직히 쉽지 않아요. 많이 안 가요. 강남이 아무리 커진다고 해도 지역적으로 거리가 너무 멀면은 이게 하나로 합쳐지기는 솔직히 쉽진 않죠. 그들만의 문화를 이제 만들어야죠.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 해서 현금 오십 월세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까지 뭐 그 이상부터는 솔직히 뭐 너무 많아서 뭐 상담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상담해 드리고요.
아, 그 오픈 챗.
오픈 채팅방에서 빌딩 샐러리를 치시면
네. 네. 검색하면은 일 대일 대화로 넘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많은 문의 주세요. 이렇게 답변 친절하게 잘 해주시니까요.
<laughs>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지금까지 빌딩 셀러리였습니다.
빌딩 샐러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